안녕하세요. Sukwoo Hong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1과목 제품 스캐닝의 출력 방식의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를 보면은 첫 번째 3D 프린팅 개념을 익히고요. 두 번째 3D 프린터 방식의 기술 방식별 분류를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3D 프린터 기술 방식별 사용 재료 및 장단점을 익히고요. 네 번째로 3D 프린팅 적용 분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3D 프린팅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요. 3D 프린팅의 개념은 Additive Manufacturing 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Rapid Prototyping Technolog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면요. 프린터가 2D 평면 위에 출력물이 표현되는 것이라면 3D 프린터는 3차원의 형상을 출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Additive Manufacturing Technology 같은 경우에는 적층 가공이라고 부르며 적층 즉 한층 한층 쌓아 올리는 방식으로 디지털 모델로부터 고체 모델을 만드는 방법을 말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형태가 우리가 무전력 스피커를 만든 케이스인데요. 이러한 형태로 디자인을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1, 2, 3D 디자인이라는 툴을 사용한 겁니다. 이렇게 디자인 해가지고 3D 프린팅을 할 때 이러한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형태로 이제 적층을 해가지고 나온 형태고요. Additive Manufacturing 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 가지 개념으로는 Rapid Prototyping Technology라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쾌속 조형기, 설계 단계에 있는 3차원 모델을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모형이나 시제품으로 빠르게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실제로 모델을 갖다가 3D 프린터로 바로 이렇게 적층 형태로 가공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후처리를 했을 때 이렇게 예쁜 형태의 무전력 스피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사례는 저한테 수업을 들었던 학생이 만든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자, 다음에는 3D 프린터 방식의 기술 방식별 분류를 볼 텐데요. 이 기술 방식의 분류는 글로벌 standard인 ASTM F2792 standard를 기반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재편집을 한 부분이 되겠고요.
실제로 global standard로 봤을 때 3D 프린터의 기술 방식은 크게 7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material extrusion, 그리고 vat photopolymerization, 그리고 material jetting, 그리고 binder jetting, 그리고 powder bed fusion, 그리고 directed energy deposition, 그리고 sheet lamination, 이렇게 7가지로 분류가 되고요. 그럼 한 가지 한 가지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material extrusion 방식의 경우에는 FFF나 FDM이라고 불리는데요. 일반적으로 FDM이라는 부분들이 좀 더 많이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되는 내용을 보면은 재료가 노즐을 통해서 선택적으로 분배되는 적층 제조 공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full name을 한번 읽어드리면요. FFF는 Fused Filament Fabrication이고요. FDM은 Fused Deposition Modeling, 요거의 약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술 방식은 vat photopolymerization이라는 방식입니다. 요거는 SLA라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DLP라는 방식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 두 가지 방식이 모두 많이 사용이 됩니다. SLA는 Stereolithography Aperture의 약자고요. DLP는 Digital Light Processing의 약자입니다. 이 부분들 하나하나의 기술 방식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실제로 이제 요 방식 같은 경우에는 vat photopolymerization 방식 같은 경우에는 통내, 그러니까 vat라는 이런 통내에다가 액상 photopolymer가 광활성화 중합에 의해서 선택적으로 경화되는 적층 제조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어떠한 통, vat라는 어떤 통에다가 여기에 이제 액체가 액상 photopolymer, 액체의 어떤 photopolymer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여기서 빛을 쏘이면은 이 부분이 부분적으로 고체가 되는 그러한 방식의 3D 프린팅 기술 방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SLA 같은 경우에는 요 광선이 일반적으로 UV 광을 많이 쓰고요. DLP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빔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DMI 칩에서 나오는 그러한 빔 프로젝트의 광을 사용을 합니다.
자, 세 번째 기술 방식은 material jetting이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제품에서 PolyJet 형태의 방식이 있고요. MJM 그리고 ProJet 이러한 부분들을 갖다가 material jetting이라는 기술 방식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데요. 하나 또는 여러 개의 inkjet printing head가 움직이면서 방울 상태의 재료를 선택적으로 분사하는 적층 제조 공정을 의미합니다. 사용 재료는 광경화성 수지, 왁스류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로 binder jetting이라는 기술 방식인데요. 이 방식은 실제로 X1 그리고 voxeljet 이러한 형태가 이제 binder jetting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파우더 재료를 접합하기 위해서 액상의 접착제를 선택적으로 분사하는 적층 제조 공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binder jetting 방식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이제 PBF라고 해서 powder bed fusion이라는 방식인데요. 이 방식은 실제로 이러한 형태로 실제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SLS라고 해서 Selective Laser Sintering 이라는 형태가 있고요. DMLS라고 해서 Direct Metal Laser Sintering 이라는 방식이 있고요. SLM이라고 해서 Selective Laser Melting, 그리고 EBM이라고 해서 Electron Beam Melting, 그리고 SHS라고 해서 Selective Heat Sintering, 그리고 MJF라고 해서 Multi-Jet Fusion 이라는 alternative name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의 어떤 내용들을 보면은 열 에너지가 분말 bed의 영역을 선택적으로 용해시키는 적층 제조 공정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Direct Energy Deposition이라는 BED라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 방식은 alternative name이 LMD, 그래서 Laser Metal Deposition, 그리고 LENS, Laser Engineered Net Shaping, 그리고 DMD, Direct Metal Deposition이라는 이러한 형태의 제품군들이 있고요. 이 내용을 보면은 재료를 공급하는 동시에 열 에너지를 이용하여 그 재료를 용융 접착시키고 그 결과로서 형상을 제작함, 그리고 주로 레이저를 사용하고 금속 분말을 재료로 사용한다. 그래서 이 부분은 실제로 이제 보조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보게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부분들 DED 방식 같은 경우에는 용접과 비슷한 형태의 그러한 형태의 3D 프린팅 기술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sheet lamination이라는 방식인데요. 여기에는 LOM이라는 방식이 있는데 재료 시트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결합되어지는 적층 제조 공정입니다. 실제로 A4 용지를 적층으로 쌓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자, 요 기술 방식별 앞부분에 대해서 기술 방식별 분류하고 간단하게 정의를 좀 봤는데요. 이번에는 기술 방식 분류를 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여기에 사용되는 재료들 그리고 각 기술 방식의 장점과 단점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는 지금 교재 6페이지에 보면 되겠습니다. 자, 3D 프린터의 기술 방식을 보면은 이제 앞쪽에서 살펴드렸듯이 material extrusion이라는 방식인데요. 이 부분은 typical material 같은 경우에 열 가소성 필라멘트가 있고요. 장점은 구조와 프로그램이 다른 방식에 비해서 단순하다. 이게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비싸지 않고 경제적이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교육용 프린터가 이쪽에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됩니다. 사무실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단점의 경우에는 표면이 거칠고요. 그 다음에 열 수축 현상으로 변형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두 번째는 vat photopolymerization 이라는 방식인데요. 이 부분은 실제로 재료가 UV curable photopolymer resin이 사용이 됩니다. 경화 가능한 액체 형태인데요. photopolymer resin이 사용이 되고요. 장점의 경우에는 높은 수준의 정확성과 복잡성, 그래서 정밀도가 높아서 미세하고 복잡한 형상 구현이 가능하다. 실제로 우리나라 치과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게 정확한 부분들이 있고 복잡성도 충분히 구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 표면 처리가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대형 빌드 사이즈가 가능한데요. 실제로 이제 머터리얼라이즈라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의 전장 앞부분에 있는 부분들을 갖다가 전체를 뽑아내는데요. 실제로 이러한 형태의 vat photopolymerization 방식으로 대형 빌드를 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단점을 보면은 출력물의 강도가 FDM 대비 상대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에 민감해서 상온 60도에서 출력물 변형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이 FDM에 비해서 비싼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SLA나 DLP 방식도 보급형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산업용도 있지만 일반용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 FDM에 대비해서는 약간 비싼 부분이 있지만 정밀도가 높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FDM 대비 장단점이 있는 부분이라서 일반용, 교육용 프린터에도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material jetting이라는 방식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PolyJet, MJM, ProJet 이러한 형태의 프린터들이 많이 이렇게 이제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를 보면은 photopolymer, 이쪽에서 보였던 그런 photopolymer라든지 폴리머, 그리고 왁스 이러한 형태의 것들이 있는데요. 장점을 보면은 다양한 색상과 연질, 경질 등의 특성을 가진 복합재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쪽에서는 실제로 재료가 다양하게 연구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상당히 고가의 3D 프린터 제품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의 정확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full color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파트에 multiple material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재료의 다양성이 낮고요. 그 다음에 출력물 강도가 약하고 가격이 비쌉니다. 3D 프린터의 가격도 비싸고요. 재료의 가격도 꽤 비싼 편입니다. 자, 다음에 이제 binder jetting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면은 CJP, ColorJet 3D Printing, 3DP, 3 Dimensional Printing, 그리고 X1과 voxeljet 이러한 형태가 있는데요. 재료를 보면은 powdered plastic, 그리고 메탈, 세라믹, 그리고 glass and sand 이러한 형태의 재료를 사용을 합니다. 장점을 보면은 inkjet head를 이용하기 때문에 full color의 printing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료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이라든지 세라믹, 모래, 금속 등 재료 선택의 폭이 넓고요. Build volume이 큽니다. 그래서 sand casting용 mold라든지 코어 조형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큰 것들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support가 필요가 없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출력물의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추가 경화 등 후처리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경화 후에도 탄성이 없어서 유리컵 깨지듯이 잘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속 재료의 경우 굽는 공정 등 숙련된 노동자가 필요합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PBF 방식을 살펴볼 텐데요. Alternative name은 앞쪽에서 얘기했듯이 이러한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재료를 보면은 플라스틱, 메탈, 그리고 세라믹 파우더, 그리고 모래 이런 게 있습니다. 장점은 복잡도가 높은 모델 출력이 가능하고요. 파우더가 support 역할을 수행해서 별도의 서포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 다양한 종류의 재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출력 직후의 강도가 좋아 printing이 완료되면 바로 물리적인 운동의 수행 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orking mockup 용도로 적합하다고 보면 되겠죠. 단점은 후 표면 처리 공정이 필요하고 기계의 가격이 다른 방식에 비해서 비쌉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주로 이제 금속류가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계의 가격들이 가장 고가인 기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산업에서는 이제 가장 많이 활용되는 형태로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DED라는 Directed Energy Deposition이라는 방식인데요. 여기에는 앞쪽에서 얘기했듯이 LMD나 LENS, DMD 이러한 형태의 alternative name이 있고요. 전형적인 재료를 보면은 메탈 와이어, 파우더, 그리고 세라믹 이런 게 있습니다. 장점은 생산성이 높고 재현 반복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강도와 충격치가 높고요. 제품 수리에 효과적이죠. 단점은 정밀도가 낮아서 후 가공이 필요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sheet lamination, LOM이라는 방식인데요. 여기서 요 LOM의 full name은 Laminated Object Manufacturing의 약자입니다. 전형적인 재료는 종이, 그리고 플라스틱 시트, 그리고 금속 호일, 테이프 이런 게 있고요. 장점은 일반 A4 용지 등을 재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료비가 매우 저렴하고요. 표면 품질도 우수하고 강도도 기대 이상으로 좋고 재료비가 저렴해서 유지비 또한 적게 듭니다. 단점은 내부를 비우는 형식의 모델링을 출력하는 데에는 적합하지 않으며 칼로 재료를 절단하는 시간이 오래 소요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 DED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썼는데요. DED 방식은 고에너지의 레이저나 전자빔을 이용하여 동축으로 분말을 송급 및 적층하는 분말 기반 DED, 용접과 유사하게 고체용 가재를 송급해서 다양한 열원으로 용융 및 적층하는 고체용 가재 기반 DED로 분류가 됩니다.
다음에 이제 3D 프린팅 적용 분야를 한번 볼 텐데요. 이 부분은 앞쪽에 오리엔테이션 때 설명을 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은 3D 프린팅 적용 분야는 기계 부문 비중이 가장 높고 항공우주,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소비재 전자, 그리고 의료 치과 순으로 활용이 되며 사용 용도는 산업용 부품 제작, 맞춤형 제품, 교육 및 연구개발 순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다양한 분야에서 3D 프린팅 기술이 활용되며 인류의 생활 및 산업에 커다란 변화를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 올해 들어오면서 이제 선진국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우주 개발이라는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지금 진행이 되면서 실제로 이제 우주에서는 3D 프린터가 이제 사람이 필요 없이 뭔가를 건설을 하거나 제품을 만들 때 사람이 꼭 숙련된 사람이 필요 없이 만들 수 있게 3D 프린터가 실제로 항공우주 부분에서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이제 3D 프린팅 기술이 이제 산업 영역에서 활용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보이듯이 이제 실제로 인공장기 부분에서 잉크 대신에 환자의 세포를 이용하는 바이오 잉크를 입체적으로 쌓아 인공장기를 만드는데요. 신장이나 귀, 뼈, 유방 복원용 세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책은 페이지 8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료 보조기 부분인데요. 환자의 신체 구조에 정확히 맞고 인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물질 활용해서 보조기구를 개발을 하는데요. 심장이라든지 반려견의 의족이라든지 맞춤형 보청기, 기도 부목 이러한 형태의 보조기를 만들 수가 있고요. 자동차 부분에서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시제품 제작에 3D 프린팅 기술 도입했고 최근에 완성차까지 탄생을 하는데요. 포드나 현대차, 로컬모터스 이런 회사에다가 최근에 가장 핫한 회사인 테슬라에서도 3D 프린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3D 프린터로 만든 차들인데요. 스트라티나 어비, 원 이런 것들이 3D 프린터로 만든 자동차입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항공우주 영역인데요. 주요 항공기 제조업체에서 여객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우주에서 필요한 공구를 우주 왕복선을 통하지 않고 우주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F-35라든지 팔콘 5X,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우주에서 3D 프린팅을 하는 부분들이고요. 다음에 다섯 번째로 주얼리와 패션 부분인데요. 다양한 디자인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수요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면서 생산비와 시간을 절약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듯이 반지, 목걸이 장식, 그리고 이제 패션쇼, 3D 프린팅 관련된 옷을 제작을 해서 패션쇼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생활 부분에서 보면은 액체나 파우더 형태의 재료 혼합으로 기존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식품이 탄생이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바이오 프린터라든지 인공육, 그러니까는 인공적으로 고기를 만든 거죠. 그리고 푸디니, 이러한 형태의 이제 3D 프린팅 활용 분야가 식생활에도 있고요. 주요 회사를 보면은 모던 메도우, 그리고 SMRC 피자 프린터, 이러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책을 한번 보겠는데, 책의 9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책의 9페이지를 보면은 이제 질의응답을 통해서 MJM과 Polyjet의 차이점 고찰을 하고 있는데요. MJM과 Polyjet의 차이점을 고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로 이제 이쪽 부분에서 이제 산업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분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material jetting 분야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을 보면은 제가 궁금한 점은 재료 분사 방식의 MJM과 Polyjet 두 가지 방식에 대하여 검색을 해보았는데 두 방식은 재료와 방식은 같지만 후처리 공정이 다르다고 나왔습니다. 재료와 방식이 같은데 왜 두 방식의 후처리 공정이 다른지 정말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이메일 드립니다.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했고요. 답변은 이렇습니다. 이제 기술 방식 분류에서 보면은 material jetting의 기술 방식 해당이 되고요. Polyjet과 MJM은 같은 기술 방식입니다. 기술을 보유한 회사를 보면은 Polyjet은 Stratasys라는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고요. MJM은 3시스템즈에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처리 방식 관련된 동영상은 여기에서 이쪽에 있는 유튜브를 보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일단은 유튜브를 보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재료와 방식 같은데 후처리 방식이 왜 차이가 있는가? 자, 현재 글로벌 주요 3D 프린팅 회사는 재료와 3D 프린터를 동시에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으며 재료의 세부적인 성분과 3D 프린터의 주요 기술은 각 회사의 핵심 자산이라 대부분 오픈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MJM과 Polyjet의 재료 성분은 명칭이 같을지 몰라도 내부적인 세부 성분은 다를 수 있습니다. 두 회사 제품의 후처리 방식의 가장 큰 차이에서 Polyjet 방식은 support를 수용성 재료를 사용해서 주로 물에 녹이고요. MJM은 왁스를 사용해서 열로 녹이는 부분이 가장 큰 차이로 나타나고 있고요. 후처리 부분은 전문가에 따라서 어느 정도 수준의 결과물, quality를 확보하느냐에 따라서 방법을 다르게 가지고 갈 수 있는데, 현재 Polyjet과 MJM의 후처리 공정이 다른 가장 큰 이유는 각 회사에서 3D 프린팅 결과물의 품질을 확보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연구하면서 제품의 재료와 support의 성분이 미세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후처리 공정을 다르게 가이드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MJM과 Polyjet 방식에 대한 차이를 봤고요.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챕터 1의 3D 프린팅 이제 기술 방식, 출력 방식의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요 각각의 기술 방식에 대한 보조 동영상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면은 좀 더 이해가 잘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제1과목 챕터 1의 출력 방식의 이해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